네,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교과연구팀 서지원 코치입니다. 요즘에 이제 아이들 중간고사 잘 보고 있죠. 이번 주까지 하면 대부분의 학교는 중간고사가 마무리될 텐데요. 저는 수학교사로서 아이들이 <laughs> 시험 끝나고 오면 선생님 마지막에 계산 실수 틀렸어 이 말이 제일 안타깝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시험 직전에 직보 수업을 진행하다 보면 사실은 개념 이해도 괜찮은데 사소한 실수로 정답률이 안 나오는 친구들에게 어떻게 좋은 방법이 있을까라는 고민을 계속 교사로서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방법은 조금 사실은 아이들마다 다르고 상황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거다라고 말할 순 없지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오늘 통푸시 한번 작성해 보았습니다. 실제로 중고등학생이 된 친구들에게 연산 문제 매일 풀어라, 풀이과정 적어라, 문제 묻는 거 동그라미 쳐라 조금 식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초등 고학년이나 중학교 저학년 친구들한테 계산 실수 줄이는 법 세 가지는 꼭 시행해 주시는 게 좋은데요. 연산 문제집이 수학 공부가 연산이 수학이다라고 생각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하루 10분, 15분 정도 넘지 않는 양을 정해서 매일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러다 보니 시중에 나와 있는 연산교재 한 권선 아까워서 다 풀리려고 하시는데 <laughs> 그러지 마시고 이제 조금 필요한 부분만 속도와 정확성을 기르면서 하는 게 중요하고요. 아이가 연령이 어릴수록 풀이 과정 적는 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풀이 과정을 적어가면서 아이들이 중간 과정에 오류가 나타나는 거 고쳐줄 수 있거든요. 특히나 학생 중에 0, 6 비슷하게 적어가지고 자기도 못 알아보는 경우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 고쳐야 되기 때문에 풀이 과정 적고, 또 실제로 연산이 틀린 것 같지만 문제에서 뭘 물어보는지 몰라서 틀리는 경우 있어요. 그래서 구해야 하는 답에 동그라미 체크하는 건 중요하기 때문에 중학생, 초등학교, 중학생하고, 초등학생이랑 중학교 저학년 정도까지, 1학년, 2학년 정도까지는 이 방법을 강조해 주시면 좋고요. 하지만 이제 고민은 지금부터입니다. 중학교 이제 고학년부터 고등학생까지는 실천풀이에서 나타난 연산 실수를 이제 제가 한 5가지로 구분해 보았습니다. 첫째는 솔직히 연산 실수다라고 하지만 솔직히 한 50% 이상은 자신의 실력이 부족한 경우들이 조금 많아요. 실력이 부족한 게 아닌지 체크해 보고요. 오히려 중고등학생은 과정을 일렬로 나열하는 것보다 줄여서 표현하는 연습이 좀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문제풀이 최적화라는 건 간단히 말해서 검산하는 과정을 자신이 뭔가 루틴화시켜서 가져가야 되는 거고요. 네 번째는 실수 당시 메타 인지하기는 굉장히 중요한 거고 어려운 겁니다. 요거는 사실은 교사의 도움을 받아서 아이들이 조금 연습하는 노력이 필요하고요. 실수 노트는 적어야 되는 아이가 있고 아닌 아이가 있어요. 그래서 4번, 5번은 조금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가면서 진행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수학 실력이 부족한지 먼저 판단하라는 건요. 수원 진행하면 지수라고 성질에 대한 개념 공부가 덜 끝났는데 계산 실수라고 치부해 버릴 수 있어요. 근데 그거는 저희가 교사로서 분석해 보면 우선 기본 개념, 기본 성질에 대한 공부가 충분한지 먼저 판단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초등학생, 중학생하고는 다르게 고등학생은 연산 시간을 조금 줄여야 돼요. 그래서 풀이 과정의 길이를 줄여가면서 문제 푸는 속도 효율을 높이는 게 과정 중에 연습이 돼야 실전에 발휘가 됩니다. 세 번째, 문제풀이 최적화 과정 루틴은요. 검산하는 방법이 학습돼야 된다는 건데요. 자기가 풀었던 방법으로 검산하면 절대 틀린 부분을 해결하기가 어렵죠. 다른 방법으로 문제를 검산하는 과정까지가 공부에 들어가 있어야 되고, 네 번째, 다섯 번째는 <laughs> 제가 시간이 부족할 것 같아서 저보다 구체적으로 다음 통보에 준비할 수 있을 정도의 양입니다. 실수 당시 메타인지 하고요. 즉 메타인지라는 건 오류사항을 의식해가면서 다음번에 같은 경우가 생기지 않도록 반복하지 않으려는 노력, 그 부분이 이제 실수 노트로 작성돼야 되는데요. 이 부분은 학생마다 다르기 때문에 다음번 통보시에서 조금 더 구체화시켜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